재고 원단 삼육오 달력 만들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공장에서 이런 옷이나 다양한 것들을 만들고 나면 굉장히 다양한 원단들이나 라벨 같은 것들이 굉장히 많이 버려져요. 실제로 우리가 입고 버리는 옷만큼 많은 양이 버려지고 있어요. 이렇게 많이 버려지는 것들로 우리는 이렇게 멋진, 어, 만년 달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미 다 처리가 되어 있는 달력 본판과 그리고 숫자 라벨, 어, 무지 라벨, 그리고 유성펜, 뭐 패브릭 마카도 좋고 유성펜도 좋습니다. 요거는 따로 준비해 주셔야 되는 거고, 세트 안에는 이렇게 옷핀과 스트링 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굉장히 다양한 라벨들이 준비되어 있어요. 이미 의류 브랜드에서 사용하고 사용하지 않는 라벨들인데요. 자, 일부터 요렇게 이십까지 숫자는 이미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런데 그 이후 숫자들이 없기 때문에 그거는 직접 써주셔야 돼요. 자, 유성, 유성 마카, 패브릭 마카 무엇이든 괜찮아요. 이걸 이용해서 위에 예쁘게 숫자들을 써주겠습니다. 이십일부터 삼십일을 써주시면 돼요. 이십일, 이십이. 이렇게 예쁘게 숫자를 쭉 적어서 삼십일까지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모든 날짜가 다 사용될 수 있는 라벨들이 만들어졌어요. 이걸 이용해서 이제 달력을 본격적으로 만들어 볼게요. 이번에 만들어 볼 거는 오월달 달력을 만들어 볼 거예요. 어, 집에 있는 오월달 달력을 펼쳐놓고 원하는 숫자가 들어가야 되는 곳에 붙여주면 돼요. 자, 끝에서부터 일요일, 월, 화, 수, 목, 금, 토이기 때문에 헛갈리지 않게 달력을 보고 위치에 맞춰서 붙여주세요. 자, 모든 달력의 숫자가 완성되었어요. 자, 이러고 이게 오월달 달력인지를 알아야 하니까 빈 라벨 하나에 오월달을 표시할 수 있는 라벨을 하나 더 적어줄게요. 자, 여기 보면은 뒤쪽에 찍찍이 처리가 되어 있지 않은 라벨이 준비되어 있어요. 이 라벨에 오월달을 적어볼게요. 자, 이렇게 오월달이 여기 들어가면은 제일 좋겠죠? 오월달은, 오월달은 따로 찍찍이가 없으니까 이런 옷핀을 사용할 거예요. 끝이 뾰족하니까 찌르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요. 자, 이쪽에 보일 수 있게 옷핀으로 걸어주시면 돼요.
자, 달력이 완성되었어요. 자, 그럼 이 달력을 나만의, 나만의 달력으로 예쁘게 색칠을 해서 멋진 달력으로 꾸며볼까요? 자, 이렇게 여러 가지 색상의 패브릭 마카도 좋고 유성펜도 좋아요. 이걸 이용해서 나만의 달력을 꾸며볼, 꾸며보려고 해요. 음. 자, 이렇게 예쁜 그림을 그려서 나만의 달력을 완성해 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멋진 달력을 완성하고 나서 이렇게 라벨들이 더 남아 있어요. 달을 적어주는 라벨도 있고 무지 라벨도 남아있는데 이거는 그냥 두면 잊어버릴 수 있겠죠? 자, 짠! 달력 뒤에 보면 이렇게 주머니가 만들어져 있어요. 주머니에 이렇게 넣어서 보관하면 그 다음 달에도 그 다음 달에도 숫자를 하나도 잊어버리지 않고 새로운 달력을 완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사업은 서울사회복지 공동모금회의 Selective Impact 선정 사업으로 사단법인 한국업사이클 디자인협회, 사단법인 착한기술융합사회, 서울시립 북부장애인 종합복지관이 함께합니다.